히히! 도도코가 나쁜 뾰족 물고기 병사들을 물리쳤어! 대왕 뾰족 물고기도 도도코의 상대가 안 된다고! 도도코, 통통 폭탄, 그리고 쾅쾅 불꽃은 세상에서 제일 강한 조합이야!
이 게임을 할 때마다 시드로 호수 사건이 생각나네. 리사는 그 사건을 게임 테마로 각색한 걸까? 그나저나 외래종 물고기를 못 찾으면 클레한테 수상해 보이는 암초를 전부 터트려버리라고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정 안 되면 우리한테 폭탄을 줘도 되잖아. 그럼 해결될 텐데.
표정을 보니 재밌게 즐기고 있나 보네.
아, 리사 언니다!
리사, 드디어 왔구나. 네가 만든 도도코 쾅쾅 모험기 정말 재밌었어. 클레랑 엄청 즐겁게 놀았다고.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이 작품의 후속작도 고안해봐야 하나?
좋아, 콜레는 도도코가 다른 곳에 가서 모험하는 이야기도 보고 싶어. 아, 아니지. 게임 만드는데 엄청 오래 걸렸으니까 언니가 힘들어할 거야. 리사 언니를 힘들게 하면 안 돼.
<laughs> 클레가 이렇게 걱정해주다니 기분 좋은데? 얌전히 몬드성 안에서 게임한다고 약속해주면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 보람이 있지. 물론 클레가 자유롭게 모험하는 걸 제일 좋아한다는 건 언니도 알아. 클레한테 이 게임은 그저 조금 색다른 놀이에 불과할 거야. 그래서 좋은 소식을 가져왔어. 귀염둥이들한테 줄 선물도 있고.
선물! 콜레도 명예기사 오빠랑 페이몬한테 줄 선물이 있어!
선물은 맨 마지막에. 일단 좋은 소식부터 알려줄게. 맞아. 수사대의 두 기사가 외래종 물고기의 둥지를 찾아 제거했어. 외래종 물고기가 나타난 이유 역시 기사단에서 조사가 끝났고. 이번 사건은 한 상인이 무심결에 한 행동에서 비롯됐어. 나쁜 뜻으로 그런 게 아니라 기사단은 약간의 훈계와 벌금 정도로 끝냈지.
와, 심각한 문제로 이어지지 않아서 다행이야. 근데 그 상인도 참 너무하네.
그럼 이제 선물을 공개할 시간이야. 클레가 먼저 말해도 돼?
물론이지. 나도 궁금해지는걸. 요즘 클레는 잔소리를 하지 않아도 매일 일찍 집에 들어갔거든.
밤에 집에서 알베도 오빠의 그림 책자를 보고 배우면서 이걸 만들었어. 짜잔!
이건 통통폭탄을 던지려고 하는 도도코!
응, 도도코 쾅쾅 모험기의 게임 말을 보고 이 도도코 인형을 만들어봤어. 이 도도코 인형은 통통폭탄을 진짜로 던지진 못하지만 이 인형을 볼 때마다 명예기사 오빠랑 페이몬은 클레랑 재밌게 놀던 기억을 떠올리고 고민과 심심함을 한 방에 날려버릴 수 있을 거야.
도도코 인형이라니 정말 깜짝 서프라이즈네. 이제 언제든지 클레와 도도코를 볼 수 있겠어.
<laughs> 명예기사 오빠랑 페이몬이 좋아해줘서 클레의 노력도 대성공! 리사 언니 선물은 뭐야? 클레도 궁금해.
<laughs> 클레의 정성에 비하면 내 선물은 좀 보수적인데? 도도코 쾅쾅 모험기의 이야기 책이야.
모험 이야기! 우와, 책으로 만들었구나!
몬드로 돌아온 귀염둥이들은 클레와 함께 도도코의 모험에 합류했어요. 그들은 힘을 합쳐서 나쁜 뾰족 물고기 병사를 물리치고 즐거운 티타임을 가졌답니다. 이게 도도코 쾅쾅 모험기의 가장 완벽한 결말이야.
설마 게임을 설계할 때부터 이야기를 미리 생각해둔 거야?
아니, 이 이야기는 귀염둥이와 페이몬, 그리고 클레가 함께 완성한 거야. 이야기를 정하는 주인공은 다름 아닌 너희들이지. 내가 특별히 사포 하나가 들어갈 자리를 남겨뒀어. 이렇게 하는 게 어때? 모처럼 한가할 때 만났으니 귀염둥이들끼리 사진 한 장 찍는 거야.
좋아! 친구도 만나고 재미있는 게임도 하고 기념할 만한 순간이야.
그럼 얼른 찍자. 명예기사 오빠랑 페이몬 이쪽이야. 부탁할게, 리사 언니. 오늘도 즐거운 하루야. 하나, 둘, 셋, 도도코!